Grammar 166. 오늘은 명사를 좀 더 살펴볼게요. 주어와 동사의 일치, 셀 수 없는 명사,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이는 집합명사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교재 184쪽입니다. 자, 교재를 보시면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로 취급한다 이렇게 나오죠. 단수 취급한다는 뜻이 뭐죠? 네, 동사의 S형. 그러니까 he has로 썼었죠. 이런 have가 아니고요. 이 has가 단수 취급한다는 뜻이에요. 단수 동사라고 불러요. 자, many money라고 하지도 역시 않고요. 동사도 단수지만 역시 수량 표현 언어들, 단어들도 다 단수로 취급해서 붙입니다. Many money가 아니라 much money로요. Advice는 복수형으로 쓸 수가 없어요. 만약에 꼭 굳이 세고 싶다면 a piece of advice 이런 식으로 세고요. A furniture, a를 붙일 수 없죠. 왜냐하면 집합명사 자체가 단수 취급이 되니까요. Two furnitures도 붙일 수 없어요. 수사를 쓸 수가 없어요. 자, 셀 수 없는 명사의 종류들 뭐뭐 있죠? Information, 추상명사, advice, 충고, 추상명사, business, 사업도 추상명사, news, money 이런 것들요. 그리고 homework, progress, evidence, exercise, knowledge 뜻이 생각나시나요? Progress, 발전, evidence, 증거, exercise, 운동, knowledge, 지식 이런 것들은 좀 추상적인 의미가 강한 것들이 많죠. 자, 다음 집합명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Equipment, 장비고요. Furniture, 가구, machinery, 기계류, baggage, luggage, 짐 이런 단어들은 집합명사예요. Poetry, 시, clothing, 옷, 옷가지, mail, 편지, cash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desk라는 단어는 보통 명사로 셀 수 있는 명사지만 furniture는요, 셀 수가 없어요. A piece of furniture, two pieces of furniture. 우리는 가구 한 점, 가구 두 점 이렇게 세지만 furniture라는 영어 단어는요, 어떤 가구라는 모든 종류의 총칭이에요. 그래서 전체를 분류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셀 수 없는 추상적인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1%쌤이었습니다. Thank you.